안녕하세요, 카메리카노입니다. 어느 날 우연히 하늘을 보다가 너무 맑고 예쁜 하늘을 보았습니다. 그러다 보니 맑은 하늘을 배경으로 운전하면 어떤 기분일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
헛소리 하지 마, 임마.
네, 그냥 기축병이 들어온 겁니다. 요 녀석은 여자친구와 즐거운 추억을 만들어 볼 생각입니다. 그리고 남자에게 장난감은 필요하니까요. 앞으로 요 녀석의 컨디션을 끌어올리며 재밌게 만져보려고요. 이렇게 삼이팔 아이 컨버터블을 업어왔습니다. 우선 이 차량으로 고른 이유는 오픈 에어링이 가능하며 장난감으로 운용할 금액이 맞아야 하는 예산적인 부분과 정비하기 쉬운 부품 수급, 그런 부분을 생각하며 초이스하였습니다. 그리고 자연흡기 육 기통 실키식스를 느껴보고 싶었어요. 하늘을 배경삼아 드라이브하는 이 느낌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바로 이런 느낌인 거죠. 사 인이 타는 컨버터블, 실크로드를 가는 듯한 실키식스, 날것 같은 이 바디의 질감, 그리고 뚜따하고 딱 안 열고 있는 거와 못 열고 있는 거의 차이, 이게 또 하나의 재미의 요소겠죠.
하얀 천이랑 바람만 있으면 어디든 갈 수 있어.
이상 삼이팔 아이의 인트로 영상이었습니다. 앞으로 삼이팔 아이의 컨디션을 열심히 끌어올려 볼게요. 그럼 안녕!